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사십육 쪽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미 저희 교회에 다니시는 분들 환영하고 또 근래 또 이렇게 오셨던 분들도 환영합니다. 또 오랜만에 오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등을 이렇게 밀어서 이곳에 여러분들이 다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한 분 한 분이 다 이렇게 소중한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옆에 있는 사람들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등을 밀어서 이곳 가운데 여러분들이 오셨습니다. 우리 진향교회가 진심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귀한 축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제가 나이는 많지 않지만 여러분들에게 감히 이야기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알게 하신 인생의 정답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스스로 풀어갈 수 없는 인생의 어려운 문제, 인생의 난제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성경에서는 분명히 해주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보면 그 질문을, 질문에 대한 그 답을 이미 발견한 사람도 있고 아직 찾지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정답을 발견하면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뀌게 되고 인생관이 바뀌게 되고 삶의 모습이 바뀌게 되고 그 사람의 됨됨이도 바뀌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정답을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 정답을 발견한 사람은 그것이 인생의 정말 희소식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인생이 풀어야 될 어려운 문제, 난제가 있습니다. 무엇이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되겠습니까? 하는 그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우리가 함께 말씀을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을 나로 바꿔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렇게 바꿔도 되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는데 얼마나 사랑하시냐면 그의 독생자, 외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독생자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보면 중요한 한 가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인생은 누구나 다 멸망을 향해서 가고 있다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멸망하지 않고 라는 그 말에는 인생은 누구나 다 멸망을 향해 가고 있다는 그 말을 전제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경고의 말씀입니다. 너희 인생은 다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데 그러므로 그 멸망을 피하라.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그 길을 찾으라. 그 길로 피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답을 찾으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모든 내용이 이 말씀 가운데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 경고를 귀 기울여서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교회에서 이야기하는 그 내용 정도로 사람들은 이해를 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치명적인 세 가지 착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어떠한 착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아마 여러분들도 예외는 아닐 것입니다. 첫 번째로 하는 착각이 무엇이냐면 이 세상이 전부다 하는 그 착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이 세상이 전부이기 때문에 내가 이 세상에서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살고 마음껏 즐기고 살아가면 된다 하면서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제가 왜 착각이라고 이야기하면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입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분이 세상을, 이 세상이 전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세상을 보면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에 즐길 것이 많고 또 어, 열심히 노력해서 또 최선을 다해서 살면 누릴 것도 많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전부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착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생은 풀과 같고 인생에 있는 모든 영화는 풀의 꽃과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생은 풀과 같다. 모든 영화는 풀의 꽃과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풀의 숙명은 무엇입니까? 풀의 숙명은 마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꽃의 숙명은 무엇입니까? 결국에는 떨어지는 것이 그 숙명입니다. 성경에서는 이 세상은 믿을 것이 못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떤 작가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세상은 잠깐 불을 쬐다가 쉬어가는 곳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모닥불의 불꽃이 사그라지면 서슴없이 미련 없이 떠나야 되는 것이 이 세상의 삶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이 세상은 나그네 인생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은 여관과 같은 곳이지 내 집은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며칠 자고 떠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나 이 세상 가운데 집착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즘은 백 세 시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떤 이들은 백이십 세 시대가 도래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세상에 대한 집착이 얼마나 많은지 경제적으로 아무리 쪼들려도 아무리 힘들려도 오래 살려고 합니다. 백 세까지는 살려고 합니다. 백이십 세까지는 살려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인 일본의 다나베라는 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백이십 세 정도가 되었을 때 기자들의, 기자들이 그에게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얼마나 더 살고 싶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렇게 물었더니 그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끊임없이 더 살고 싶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것이 보통 사람의 마음, 자세입니다. 더 살고 싶고 더 누리고 싶고 이 세상의 삶에 집착하는 것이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 세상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착각을 하면서 살아간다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착각이 있다면 두 번째로 내가 하나님께 벌받을 죄가 없다 하는 그런 착각을 하면서 살아간다 하는 것입니다. 나는 선하다, 나는 착하다 하는 그런 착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죄인이다 하는 그 단어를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죄라는 단어가 무지무지하게 많이 나옵니다. 아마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 죄인이란 말을 굉장히 불쾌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그렇게 불쾌하게 여겨도 도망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존재가 아니고 죄인인지 그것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살라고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도록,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도록 만들어 놓으셨는데 우리는 태어나면서 누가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버리냐면 바로 우리 자신이 우리 하나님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항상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자기의 욕망과 목표를 향해서 살아갑니다. 내가 기분이 좋으면 선이고 내가 기분이 나쁘면 악으로 여깁니다. 모든 것의 중심이 바로 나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배신하고 따라 살지 않는 것, 그것이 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나를 앉혀놓은 것, 그것이 죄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사람은 예외 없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죽습니다. 왜 죽습니까? 그것은 바로 죄인이기 때문에 죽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범한 인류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너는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 누구든지 죽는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다 죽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다라는 것을 숨길 수 없는데 사람들은 다 착각하면서 살아갑니다. 나는 죄가 없다. 그래도 나는 좀 선한 사람이겠지. 천당과 지옥이 있든 말든 나는 상관이 없겠지. 뭐 죽으면 좋은 데로 가겠지. 이런 막연한 착각을 하면서 살아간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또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죽으면 그만이다 하는 그런 착각을 하면서 살아간다 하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죽으면 그만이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조차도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내세가 없이 우리가 살다가 뚝 우리의 숨이 끊어지면 그냥 무로 돌아갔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럼 마음도 편할 텐데 숨이 딱 떨어지면 무로 돌아갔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아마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 하는 그 말은 인간에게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말입니다. 죽으면 평안하게 모든 것이 다 끝난다. 그래서 자살을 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죽으면 모든 것이 다 끝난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죽으면 다 끝날 것 같고 죽으면 다 평안할 것 같은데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죽으면 끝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죽으면 끝이라고 이야기 우리가 한다고 해도 절대 그렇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아멘. 사람이 죽으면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멸망의 길이고 하나는 영생의 길이 있습니다. 두 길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라라는 것입니다. 멸망의 개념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 우리의 죄값을 치르는 것, 심판을 받는다는 것은 지옥을 이야기합니다. 이 무시무시한 단어가 바로 이 멸망이란 단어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 가지 않으면 영원한 천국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죽으면 그만이라고 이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다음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 어, 우리 말씀 가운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죽으면 끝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같이 무지해서 자신의 멸망의 길에 자기가 서 있는지도 모르고 세상이 전부라는 착각, 자기가 죄가 없다는 착각, 죽으면 끝이라는 그런 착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얼마나 미련한 인생입니까? 그렇게 살다가 마지막 날을 맞이한다고 하니 얼마나 절망적인 존재가 됩니까? 심지어 이런 문제 앞에서 해답을 내가 찾아야겠다라는 그런 고민도 없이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답을 찾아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어둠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인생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이 이처럼 문제의식도 없고 절망이 절망인지도 모르고 착각이 착각인지도 모르고 살아가는데 우리의 이런 모습을 보고서 견디지 못하고 있는 그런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우리를 너무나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그냥 그대로 둘 수 없어서 팔을 걷어 붙이고 계시고 발버둥 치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멸망의 길에서 벗어나 영생의 길로 들어서야겠다고 자기 자신을 내던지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누구시냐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거룩하신 분이시고 처음이고 나중이신 분이시고 영원히 존재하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이외에 이 우주 가운데 경배를 받을 분은 전혀 없습니다. 오직 그분이 최고의 선이시고 지존하신 분이시고 그런 분이신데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바라보시고 답답해하시고 견디지 못하시고 팔을 걷어붙이시고 나서시는 그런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멸망하도록 방치할 수가 없어서 대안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 대안이 무엇이냐면 그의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시고 희생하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굉장한 사건입니다. 우리가 멸망의 길로 가지 않고 영생의 길로 가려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내 마음대로 살고 나쁜 짓 했던 모든 악한 것을 용서받아야 하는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은 모든 악을 용서받아야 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흠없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인간은 스스로 자기의 죄를 다 씻으려고 해도 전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스스로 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대안을 찾으신 것이 그의 아들을 선택해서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십자가는 죄값을 치는 그 형틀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이해가 가십니까? 저도 이 내용을 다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하나님의 마음을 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 팔 년 전인가요? 새벽 한 두 시경에 자기 엄마랑 다투었던 청소년이 있었습니다. 엄마랑 집에서 다투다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집에 불을 지르고 뛰쳐나간 십 대 청소년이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불을 피해서 뛰쳐나왔습니다. 뛰쳐나왔는데 밖에 소방관이 왔습니다. 소방관이 왔는데 소방관들을 붙들고 이야기합니다. 저 안에 우리 아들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은데 우리 아들을 좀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소방관들 여섯 명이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들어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천장이 무너져 내려서 그 소방관 여섯 명이 그 자리에서 순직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불 속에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던 아들은 이미 그 전에 나와서 그 동네를 빈둥빈둥하면서 돌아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니까 죽어 마땅한 사람은 밖에 나와서 빙빙 돌아다니고 있고, 그렇게 안타까운 소방관들은 저렇게 생명을 바치는 그 순직을 하는 그 모습을 보니 이 세상에 이와 같은 모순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가슴을 치면서 탄식할 만한 그런 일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 문득 우리가 십자가에 달린 그 예수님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슨 죄가 있으셨겠습니까? 아무런 죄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 십자가에 달아 내가 지옥에 받아야 될 모든 어, 에서 받아야 될 모든 형벌을 다 받게 하시고 오히려 나는 죄가 없다고 인정받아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으니 이 또한 얼마나 큰 모순적인 일입니까? 우리의 생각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그 사랑을 이와 같은 방법으로 표현하신 것입니다. 내가 어느 정도로 너를 사랑하는지 아느냐? 내 아들을 희생할 정도로 너를 사랑한다. 내 아들을 죽여서라도 너를 그곳에서 끌어낼 정도로 내 모든 것을 걸고 너를 이곳으로 이끌 정도로 난 너를 사랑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것을 표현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몇 년간 이렇게 사람들 앞에 나와서 설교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방법을 선택하셨을까? 어떻게 우리의 죄를 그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선택하셨을까? 아직도 그 마음에 대해서는 이해하지 못한 부분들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살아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다스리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 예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분의 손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아멘. 믿는 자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답을 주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멸망에서 영생으로 들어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누릴 수 있을까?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어떤 식으로 믿으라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세상에 오신 분이십니다. 나의 죄를 대신 짊어주신 분이십니다. 십자가 형벌을 받으신 분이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분이시고 온 인류의 구원자가 되시고 나를 하늘나라로 인도하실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것을 믿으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는 분에게 어떠한 축복을 허락해 주십니까? 첫 번째로 죄 사함의 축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어떠한 죄를 지었어도 내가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죄를 다 깨끗게 해 주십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믿어지십니까? 내가 예수님 믿겠다고 고백하는 그 순간에 내 모든 죄가 다 씻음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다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정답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죄 용서를 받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에는 신분이 차이가 없습니다. 빈부의 차이도 없습니다. 남녀 노소의 차이가 있을 수 없습니다. 누구든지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일에는 차별이 없는 것입니다. 빈부귀천, 남녀노소 누구든지 찾아와서 예수님의 손을 붙들면 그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해 주십니다. 어떤 사람은 수십 년 전에 자기가 사놓은 그 땅의 땅값이 올랐다고 그렇게 좋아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죽을 때 보면 그것을 가지고 갑니까? 못 가지고 갑니까? 못 가지고 갑니다. 그렇게 좋아하는, 땅값 올랐다고 좋아하는 그 땅, 죽을 때 다 놓고 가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의 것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우리가 하늘나라로 가는 그 특권, 그 하늘나라는 놓고 갈 수도 없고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영원히 누릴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답입니다. 멸망의 길에서 영생의 길로 가려는 그 정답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것을 믿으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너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을 믿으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신 것을 믿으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내가 너에게 축복을 주고 너를 나의 자녀 삼아 주리라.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의 인생의 정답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삶도 열심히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멸망의 길로 가면서 그렇게 세상에서 잘 되는 것, 그것은 의미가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멸망의 길을 우선 피해놓고 멸망의 길을 우선 피해 놓고 우리가 잘 되든지 성공하든지 자녀 교육을 잘 시키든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또 만남을 갖도록 해주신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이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이 말씀 안에서 우리의 인생의 정답을 찾고 그 정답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